여인형 작가는 그림을 그리는 작가기도 하지만 사진도 좀 많이 찍으시는 편인가요?
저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예.
네, 한때는 셀카를 좀 많이 <laughs> 찍었었는데 요새는 셀카보다는 이제 아틀리에에서 이제 회원분들께서 이제 그림 그리는 순간을 좀 담는다거나 아니면 제가 사랑하는 우리 대박이 강아지들의 귀여운 모습을 담는다거나 어디 여행을 가면 또 그 여행의 순간들을 또 영상으로 촬영하거나 사진으로 많이 남기는 편이죠.
어, 음, 어, 어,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한 4년 전에 15kg을 감량을 했을 때, 제가 너무 잘생긴 것 같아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셀카를 좀 많이 찍었었는데 지금은 전혀 찍지 않고 있고요.
어,
그냥 일하는 곳에 가서 어떤 그 느낌, 들을 좀 많이 좀 찍는 편입니다.
아, 그런가요? 음. 아, 그쵸. 약간 사진이라는 게 기록의 의미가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예전에 아주 아주 오래전에 찍었던 사진들도 꺼내다 보면은 그때 순간들이 약간 다시 재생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사진이라는 게 약간 그렇게 기억을 하고 기록하려고 찍어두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뭔가 좀 예술가처럼 이야기를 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다른 사람이 찍은 사진을 들여다보면은 저희가 그 사람의 기억을 들여다본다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지금까지 그러니까 저희가 문예 씨들을 만났던 그 순간들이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럼요. 예. 자, 그러면 어서 빨리 오늘의 문화예술씨를 만나러 가보셔야죠.
네, 가봅시다.
오케이.
오랫동안 서려 있었을 누군가의 기억을 쫓아 찾아간 골목길. 그 끝에는 아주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기억을 보관하고 있는 이는 누구일까요?
이 골목에 이런 공간이 있는지 정말 몰랐어요.
음.
들어와 보니까 뒤쪽에는 책들도 가득하고 또 제가 하나하나 보니까 사진에 관련된 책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어.
벽면에 사진들도 좀 많이 걸려 있는 것 같고요.
유심히 잘 살펴봤네요. 저는 들어오면서 야, 궁금한 게 많아질 것 같다. 그리고 또 뭔가 물어볼 것도 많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물어보기 전에 <laughs> 또 옆에 계시니까 인사부터 드려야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공간은 어떤 곳이고 누구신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이 공간은 청주 사진 아카이브 도서관이라고 해서 사진책들 장서를 모으는 도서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곳을 운영하고 있는 사진작가 이재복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문예 씨들을 만났잖아요. 근데 저는 사진 작가님과 함께하는 촬영은 또 처음입니다.
네. 아. 아오.
그래서인지 좀 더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아, 그렇죠. 자, 오늘 하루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공간을 바라보는 눈은 렌즈이며 셔터가 저장하는 마음은 메모리이자 필름이 되어봅니다. 무엇이든 함께 담아낼 준비가 되셨나요?
이재복 사진작가의 오래된 기억을 먼저 들여다봅니다. 그를 지칭하는 수많은 수식어 중에 하나는 바로 청주 토박이라고 하는데요. 잠깐의 시간으로는 붙을 수 없는 단어일 겁니다.
저는 고향이 제천 입석입니다. 혹시 제천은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졸업을 하고 청주에 와서 대학교를 다니고 뭐 일을 하다 보니까 제천에서 산 그 시간보다 청주에서 살아온 시간이 더 오래됐더라고요. 뭐 어떻게 보면은 청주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는. 자, 우리 작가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청주 수동에서 태어났고요. 평생 우암동에서만 살았거든요. 그 대학교 다니던 시간 빼곤 우암동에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암동 그리고 청주에 대한 애향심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오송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작업실을 처음 얻으면서 제가 7번의 개인전을 이제 그 공간에서 만들기도 했고, 또 제가 작업 초기에는 또 동네를 되게 기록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오송이라는 지역에 대한 애착이 저도 되게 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살고 있기도 하고, 저에게는 오송이 그만큼 좀 특별하다고 느껴지는데 작가님에게도 우암동이라는 동네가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원래 살고 있던 지역이라 평소에 특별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 최근에 원도심이 다시 부흥이 되고 국립현대미술관, 문화제조창 등등해서 도로가 넓어지고 대규모의 공사가 진행되는 일을 겪으면서 아, 우리 동네도 생각보다 가치가 있었구나라는 걸 뒤늦게 좀 깨달았고요. 지금은 청주 중심 지역에 굉장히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장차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그 잠재력을 갖고 있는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한때는 우암동이 이 세상의 전부였을 소년은 어떻게 카메라를 잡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사진 작가라는 길에 들어서게 되었을까요? 과거의 기억에 수많은 물음표가 뒤따릅니다.
이 앞에 있는 카메라가 우리 작가님께서 처음으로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또 사용을 했던 카메라라고 하셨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또 카메라에 관심을 갖게 되신 건가요?
그 당시에 사진을 전문으로 해볼 생각은 없었어요. 그런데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고 인터넷에 관심이 많고 홈페이지 같은 걸 만들다 보니까 이미지들이 필요해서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 부탁을 해서 사달라고 했고 그때 또 흔쾌히 사주셔가지고 입문을 하게 되었죠.
예. 아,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가 필요했던 거였군요. 그냥 막 찍.
어떤 것들을 찍으셨던 거예요, 그러면?
제일 많이 찍었던 건 가족 여행 사진?
오.
그런 것들을 제일 많이 찍었죠.
저는 옛날 그림들 보면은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그림들이긴 하지만 아, 왜 이렇게 했었구나, 내가 이때 이런 생각을 했구나 하는 약간 새로운 감회가 좀 들긴 하거든요.
음.
이때 찍었던 사진들 보면 어떠세요?
카메라 갖고 있는 사람이 집안에 있으니까 계속 기록이 남아가서 가족들이 뭔가 계속 추억할 수 있게 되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예.
진짜.
그리고 보면서도 이랬을 거 아니야. 와, 젊다, 어리다. <laughs> 그때 사진을 보면서. 그러면은 그렇게 그냥 취미로 뭐 가족들 사진도 찍고 일할 때 필요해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하시다가 언제부터 이 본업, 이 작가로서의 꿈을 또 갖게 되신 건가요?
집 근처에 사진 작가분이 사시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직업이 있다는 걸 알았고 그 학교 친구 중에 사진학과를 진학하려는 입시생이 있었어요.
네.
아, 이걸 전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게 돼서 뒤늦게 좀 관심을 갖고 입시를 좀 하게 되었고요.
음.
전 직업에 만족하고 있어서 다시 하더라도 사진 작가는 좀 하고 싶은데 만약에 다시 하게 되면은 그 대학을 사진학과 말고 다른 학과를 가보고 싶다는 생각은 좀 해요, 가끔. 어떤 전공할지 좀 고민해봐야겠지만 예를 들면은 뭐 미대를 나오면 미술 활동하시는 분들과 같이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도시공학을 공부하면 뭐 그런 작업을 하는 사람들과 같이 지금 작업을 한다든지 이렇게 될 것 같아서 뭐 그때 어떤 좀 달라진 점이 있을지 그런 것들은 굉장히 궁금해요. 항상 최신 매체랑 무조건 연결돼 있거든요. 이건 역사적으로 맨날 그랬거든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바뀌어도 카메라가 그 기종 선택의 가장 주된 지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자기의 표현에도 그렇고 아마 뭐가 새로 또 나와도 사진이 분명히 또 핵심에 있을 텐데 뭐 그렇게 계속 사용되어지는 것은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그가 나아가고 있는 삶의 여정, 그 큰 제목은 사진이 되었습니다. 우암동을 벗어나 또 다른 세상에 용기 있게 발을 들여놓기도 하죠. 이를테면 산 넘고 바다를 건너 우리나라와는 다른 풍경을 지닌 곳으로 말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사람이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좀 이제 머리가 크다 보면은 원래 살던 동네가 좀 좁게 보이고 답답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뭐 더 큰 동네로 찾아가거나 그러는데 혹시 작가님께서는 뭐 커다라고 멋진 이 피사체를 찍기 위해서 해외로도 촬영을 나가고 하셨나요?
네, 저도 20대 때는 제가 좋아하던 작가들이 뭐 찍었던 나라들, 뭐 인도라든지 뭐 다른 나라도 저도 가면 비슷한 장면을 볼 수 있을까 궁금해서 그분들을 흉내내기 위해서 좀 찾아갔었고요. 어느 날 집에 와서 돌아보니까 사실 여행 갔던 곳들이 그렇게 특별한 곳은 아니었어요. 아, 우리 동네도 찍으면 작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의식들을 좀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그렇게 생각을 전환한다는 게 이제 쉬운 일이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작가님께서 그런 계기로 생각이 전환이 되면서 이제 카메라의 방향이 이제 해외를 향해 있던 게 이제 국내로 바뀌게 된 건가요?
지역 컨텐츠가 세계적 컨텐츠가 됐던 사례가 뭐 국내에도 많았고, 뭐 영화에서도 뭐 그런 감독들이 많이 나왔고, 뭐 한류 같은 컨텐츠들도 대부분 그런 식이고요. 오히려 해외에서는 그 저희가 살고 있는 이런 지역의 환경들을 더욱 신기해하는 환경이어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또 마음의 어떤 변화를 느끼고 돌아와서 좀 처음에는 동네의 어떤 부분들을 좀 찍으셨나요?
뭐 예를 들면 우암동부터 뭐 성안길까지 뭐 걸으면서 뭐 출산한다든지, 수암골이 이제 관광지가 되면서 많이 개발이 된다고 하고 많이 이렇게 좀 건물들이 없어졌거든요. 이런 거 정도는 없어진다고 하니까 찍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첫 발을 좀 떼었던 것 같아요.
먼 길을 돌고 돌아 다시 우암동에 선 이재복 사진작가. 그의 아카이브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는 빠르게 변화하는 풍경 속에서 아련히 과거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동부 창고입니다.
이 과거의 연초제조창의 모습과 또 동부창고의 <laughs> 모습을 저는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또 화면으로 사진으로 보니까 좀 남다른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는 연초제조창이 그리고 이 동부창고가 그냥 문화공간으로 바뀌었구나라고 그런 생각만을 했는데 우리 작가님께서는 아무래도 저랑은 좀 시선이 다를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사진으로 건물상 봤을 때는 외관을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차이는 없었어요.
예.
그런데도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뭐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물 정도로 도심 속의 공장치고는 엄청나게 큰 규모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대한 건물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적인 그런 도시 공간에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려고 애를 썼고요. 동부창고 같은 경우는 그 가로로 길게 건물이 이렇게 창고가 연결돼 있는데 하늘이 좀 열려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풍경들이 좀 신기해서 그런 모습들을 찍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정말 이 공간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인 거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도심 속에 있는 이 거대한 공장이었던 공간을 지금은 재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곳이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을 찍었던 게 사실 우리는 청주에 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할 수도 있는데 또 해외에 있는 분들한테는 또 색다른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보통 뭐 프랑스나 이런 데서는 이제 뭐 평야가 있다든지 뭐 이런 식인데 공장이 있고 뭐 바로 산이 나온다든지 이런 풍경들은 엄청 이상하거든요.
예. 어.
마치 불교 문화 같은 걸 처음 봤을 때 느낌처럼 낯선 풍경들이 어쨌든 계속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제가 책을 냈던 출판사가 뭐 외국에서도 계속 유통 활동을 하고 있어서 그 파리포토 같은 행사에도 나가서 손님들에게 좀 알려준다든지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의 서점들이 책 입고를 좀 요청해서
예. 어. 어. 예.
오.
유통을 좀 해보겠다고 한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작가님의 그 작품, 그 사진첩이, 사진집이 저기 그 프랑스에도 이렇게 쫙 있다라는 거네요?
네, 프랑스에도 있고 뭐 이탈리아에도 있고
예. 오,
우와, 진짜 세계적인 작가님이셨네요.
뭐 그렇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오, 몽수!
<laughs> 네.
Comment allez-vous?
<clears throat> 네.
어.
축하한다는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는 단어가 그거밖에 없어요.
동부창고에 담아낸 한 작가의 기억은 또 다른 동네로 그리고 또 다른 사람으로 이어집니다. 이재복 작가의 도시기억 아카이브 업데이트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작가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작가님의 사진 속과 그리고 머릿속에는 우리 지역의 어떤 그 동네들의 모습들이 도서관처럼 딱딱 정리가 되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최근에는 좀 어느 동네에 가가지고 좀 촬영을 하셨나요?
지역의 협업 작가들과 함께 그 도시 아카이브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2023년도 같은 경우는 남주동을 촬영했고요. 그러니까 마을 단위의 기록을 하다 보니까 그 광역 범위가 넓어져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좀 많이 되기도 했고요. 최근에 이제 그 지역도 남주동 한가운데 아파트가 올라가요. 고층 아파트가.
오.
그러면 그 동네 중심에 아파트 하나 올라가면 지역 전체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 마을이 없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더 좀 뭐랄까 이제는 없다고 생각하고 기록을 해야 되니까 더 집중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그 동네를 좀 기록하는 작업을 했었는데 옛날 오송이 저는 조금 더 익숙하거든요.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살던 동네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도 계속 개발이 되면서 뭔가 이렇게 도로도 확장되면서 깃발도 꽂혀 있고, 저 깃발을 보면서 저는 아, 이 건물이 시한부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오래되고 사라지는 것들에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기록하고, 최근에는 약간 시선을 좀 옮겨가지고 이렇게 좀 저한테서 작업을 좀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 뭔가를 발견하고 이걸 접근하는 방법이 좀 비슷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느 순간은 작업과 일의 경계가 조금 모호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처음에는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아름답게 찍는 거에 굉장히 애를 썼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이게 기록적 역할도 해야 되다 보니까 정보를 더 많이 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복잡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의 도움이 또 필요해서 협업을 하고, 그렇게 계속 프로젝트는 발전하는 것 같아요. 그 과정을 좀 즐기고 있고요. 추후에는 온전히 작업으로 좀 다가갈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보면 좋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가 너무 범람하고 있는 시대여서 아마 한 장 사진 가지고 뭔가를 느끼기는 어려울 거라 생각해요. 그 정도의 이슈도 많이 없고 다들 관심사도 너무 다양하고, 다만 이제 집안에서 하다못해 이제 가족 사진들도 설날이나 추석 때 이렇게 모이잖아요. 그러면 단체 사진이라도 한 장 찍어놓으면 그게 와, 예전에 이렇게 모였었지라는 말을 하는데 거의 안 찍어요, 사실. 그래서 지나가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직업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가족들이 나중에 물어봐요. 왜 사진 안 찍었냐고. 근데 그때 처음엔 좀 잔소리를 듣기 싫어서도 많이 찍었어요. 근데 그런 행동들이 나중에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많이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런 방면에서 사진은 굉장히 좀 좋은 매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함께 나눈 이야기들로 가득 찬 오늘 역시 아카이브에 저장될 한 장면이 되지 않을까요? 다 같이 사진기를 들고 오늘을 만나러 갑니다.
저희가 우리 작가님의 카메라와 그리고 또 작품 한 점, 이 사진을 가지고 운천동에 나왔는데 이 사진 속의 모습이 운천동인가요?
네, 맞습니다. 운천동 같은 경우 최근에 변화가 굉장히 많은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나 청년 상권이 생겨나서 창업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변화가 많은 만큼 환경도 바뀌고 들어오는 입주하는 상가들, 즉 가게들도 계속 바뀌고 있어서 뭐 그런 환경도 어떻게 바뀌는지 기록으로 좀 남겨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요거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한 몇 년 전쯤에 찍은 사진인가요?
이 사진 지금 3년 정도 되었고요.
아, 3년 정도.
3년 정도 되었는데 벌써 바뀐 가게가 있고 또 안 바뀐 가게도 있고, 예, 뭐 나무가 뭐 잘려져 나간 데도 있고, 뭐 계절적 변화도 있고 이렇습니다.
아, 예. 아,
그러면 이 공간을 우선 먼저 우리가 찾아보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네.
네, 오늘의 배시실은 약간 숨바꼭질이 아니라 숨은 그림 찾기도 아니고, <laughs> 네.
보물찾기? <laughs> 예.
보물찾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오늘 그럼 촬영한 것들이 작가님의 아카이브에 저장이 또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laughs>
오!
예, 아카이브에 저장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도 저장.
<laughs> 아, 진짜.
예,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빨리 또 찾아보도록 하죠. 예.
네.
변화라는 것은 왜 그리도 속도가 빠른지 기억으로 풍경을 바라보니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을 카메라로 담아냈으니 지금 이 순간은 변했지만 동시에 절대 잊히지 않을 것이 되겠죠.
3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무언가 많이 바뀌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렇게 대충 봤을 때는 바뀐 게 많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 왼쪽에 있는 이 상가도 없어지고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이 테이블, 이 의자의 위치도 좀 바뀌고 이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아, 이 세월이 흐르는 모습들을 하나하나 기록해 놓는 것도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창업하실 때는 가게 운영하는 데에 정신이 없기 때문에 자기 자취를 스스로도 잘 기록하지 못하거든요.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동네는 어떻게 바뀌고 있나, 그리고 건물은 어떻게 용도가 바뀌고 있나, 더 나아가서 마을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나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기록을 해서 자료를 만들어야지만 추후에 지켜볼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사실 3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길지만 또 길지 않은 시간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작가님의 3년 전 이 사진이 없었다면 여기에 어떤 상가가 있었는지, 또 여기 정말 변화가 많잖아요. 이 운천동이라는 동네가. 또 어떤 변화를 겪고 있었는지, 이 도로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사실 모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카이빙의 중요성을 한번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리고 사진은 인화가 되었을 때 비로소 작업이 완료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 사람의 기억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지금 여기 <laughs> 앞에 대단해 보이는 사진들이 좀 있거든요.
아, 네.
이게 <laughs> 저희가 오늘 찍은 사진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까 카메라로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랑 또 이렇게 뽑아놓으니까 너무 다르네요.
아, 이렇게 뽑아주실 줄 알았으면은 조금 신중해서 촬영을 하는 건데.
매사에 신중하셨어야죠.
아, 이거는 괜히 이거는 예, 정말 여기 좀 지워버리고 싶고, 이거는
지금 현장감을 진짜 실감나게 잘 담은 것 같아요.
와,
그때그때 분위기가 달라서 뭐 아마 내일 찍으면 내일 또 다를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더 큰 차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3년이라는 시간을 두었다 촬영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런 의미 있는 촬영에 함께 해주셔서 좀 감사하고 두 분이 확실히 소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사진에.
예. 아, 그래요? 예.
아, 두 분이 아니지 않나요? 제가 아까 이거 작가님이 약간의 보정을 해주신 걸로 압니다. 효선 씨가 찍은 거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사진이.
아, 그 일부러 느낌상.
아, 구도를 일부러 그렇게 잡으신 건가요?
왜냐면 저는 그 어떤 그 편견, 선입견, 고정관념, 천편일률적인 이제 그런 것들을 싫어하거든요. 왜? 나는 이 세상을 내가 약간 기울여서 바라보면은 그게 나만의 세상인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사진이 인화로 완성된다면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가 만들어낸 하나의 이야기는 여인형 작가의 손길로 가름됩니다.
이제 여인형 작가님만의 시간이에요. 오늘의 이 이야기 어떻게 좀 마침표를 찍을 생각입니까?
오늘 저희가 밖에서 촬영했던 그 사진을 작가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그 위에 제가 드로잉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기는 했습니다.
예. 오.
사진 제가 지난번 개인전 때도 사진에 되게 관심이 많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laughs> 그때도 한번 사진 위에다 드로잉을 하는 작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그때는 또 제가 형편상 촬영에만 한번 도전을 해봤었는데 오늘 한번 그 저의 담아왔던 그런 꿈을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찰나를 영원으로 남기는 것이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재복 작가의 이야기를 만난 우리는 그 순간 너머에 무엇이 담기는지를 압니다. 셔터이자 렌즈가 된 눈으로 필름이자 메모리가 된 마음으로 저장한 한 장면. 여러분은 그 안에 무엇 이상을, 어떤 이상을 담으셨나요?
저의 오늘의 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오.
<laughs> 꽤나 실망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닌가요? 아, 오늘은 제가 이제 그냥 흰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작가님이랑 함께 찍었던 사진이잖아요. 이거 오늘 제가 촬영한 사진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 공간을 기록하셨던 작가님의 사진 작품을 가지고 공간을 좀 찾아봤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의 모습을 약간 오버랩 해가지고 위에 드로잉을 좀 해보고, 제가 아까 작가님 사진 찍고 계실 때 뒤에서 몰래 사진 한 장 찍었거든요.
오.
그 사진 촬영하고 계신 작가님을 살짝 여기다가 라인으로 한번 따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드로잉이기 때문에 드로잉의 느낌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예. 아, 근데 우리 작가님의 뒷모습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막 약간 대충 드로잉이라
아, 드로잉이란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에 약간 간단하게 표현하는 게 맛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받아들여 주세요.
제가 잘 모르니까.
예, 듬직하네요.
네. <laughs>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이야기해 주신다면요.
네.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하고 있는 기록 활동이 조금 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를 좀 깨닫게 되었고요. 이런 인식들이 확산되어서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일상 또는 사회를 담아보는 활동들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 근데 이거 이렇게 구기시는 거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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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이렇게 손으로 뭔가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아직 안 말랐을 수도 있습니다.
네, 조심해 주시고.
네, 네, 네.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만남 속에는 언제나 또 배움이 있잖아요.
예.
그게 바로 또 하나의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또 작가님 덕분에 이 동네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가지게 된 것 같아서 엄청 오늘 또 뿌듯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마지막 공식 질문.
작가님의 앞으로의 꿈을 한번 들려주세요.
지금 저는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역에서 제가 만들던 누가 만들던 그 청주의 이야기가 담긴 책들로 장서가 가득 찼으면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공간이 생기게 되면 저희가 다시 한번 여인형 작가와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이 사진은 늘 멈춰져 있지만 우리 또 작가님 같은 경우는 멈추지 않고 꿈을 향해서 앞으로 늘 전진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되셨죠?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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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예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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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문화예술씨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술씨. <laughs> 네.